빅민게임! 여러분 안녕! 자, 오늘은 한 가지 작은 팁을 하나 알려드리려고 합니다. 포켓몬고가 은근히 레벨업하기가 어려운데 좀 레벨업을 쉽게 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. 일단 첫 번째로는 좀 몬스터를 잡을 때 특별한 스킬을 써가지고 좀 추가 경험치를 얻는 방법이 있죠. 일단 향로를 키면은 바로 몬스터가 잡힐 텐데 하나? 어? 나왔다. 자, 이렇게 평범하게 사냥을 할 때 이걸 얘를 한 번에 잡아도 one shot 보너스 경험치가 오고, 이걸 커브 샷으로 잡아도 또 one shot 보너스 경험치가 오죠. 또 잘 맞춰서 great나 excellent가 떠도 또 보너스 경험치가 옵니다. 이런 식으로 다양한 보너스 경험치를 놓치지 않는 게 중요하겠죠? 헛! 뭐야, 왜, 왜 이래? 아이! 아, excellent 안 떴네. 아이. 자, 하나, 둘, 셋! 오케이! 그래도 one shot이다. 자, 이런 식으로 one shot 보너스랑 오늘 첫 번째 <laughs> 포켓몬 보너스가 들어왔죠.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사냥을 해서 경험치를 얻는 게 가장 기본적인 방법이고, 그리고 이 행복의 알, 이것도 삼십 분 동안 경험치 두 배로 얻게 되는 아주 중요한 아이템이에요. 이 행복의 알을 써서 계속 사냥을 하는 게 기본적인 방법인데, 또 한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. 바로 진화를 하는 건데요. 포켓몬 진화를 시키면은 경험치가 오백 경험치가 들어와요. 꽤 많이 들어오는 건데, 쓱! 아니, 구구의 상태가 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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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뜬. 피존이 되었다. 자, 이런 식으로 진화시키는 방법이 있는데 오백 경험치 들어오죠. 제가 이것저것 실험을 해보니까 이 캔디 개수, 얘는 오십 개가 필요하고 구구는 열두 개가 필요한데, 이 캔디 개수에 필-, 상관없이 다 오백씩 동등하게 오릅니다. 그래서 <clears throat> 굉장히 흔하게 나오는 구구들을 다 팔지 말고 모아놨다가 이 구구들을 다 진화시키면은 경험치가 엄청 많이 들어오겠죠? 그리고 아까 그 이 행복의 알 같은 경우는 그 사냥할 때뿐만 아니라 이 포켓몬을 진화시킬 때도 경험치가 두 배로 들어오기 때문에 이 행, 이, 이, 이 알을 켜놓고 이 삼십 분 동안 구구를 최대한 많이 진화시키면은 경험치가 엄청 많이 오르겠죠? 자, 한번 해볼까요? 쓱! 일단 한 삼백 개 정도 구구 알을 써서 진화시켜봤는데 일단 레벨이 올랐습니다. 물론 구구 외에도 초반에 많이 잡히는 이 꼬렛 같은 애들은 좀 이십오 개 정도 쓰이니까 이런 애들도 다 진화시켜서 좀 레벨을 쉽게 쉽게 올릴 수 있겠죠? 이 포켓몬 창 정리한다고 전부 다 버리지 마시고 이렇게 경험치를 한번 다 긁어 모은 후에 그 다음에 박스를 정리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아니, 이브이가? 어.
자, 그럼 다음에 만나요.